안녕하십니까. 그림 그린 조폭 박훈입니다. 오늘은 UMC님께서 몇 가지를 물어봤어요. 30대 생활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형제들에게 그러면 인정을 받을 수 있는지, 혼자 있을 또래가 없이 뭐 혼자 있어도 생활할 수 있는지, 그리고 생업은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결혼해서도 생활할 수 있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을 적어 놓으셨더라고요. 거기에 대한 대충 답변을 제가 좀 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30이 돼도 생활할 수는 있습니다. 못하는 건 아닙니다. 전국 어디 가서라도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한 예로 저희 동생 중에도 30이 중반에 생활하는 동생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그 동생은 워낙 그 자기 또래부터 해가지고 밑에 위에 형들이 그 친구를 다 알고 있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그 인지도도 있었고, 그 친구가 또 님이 복싱 배워서 잘 쳐요, 사람들을. 좀 이런 좀 표현가 표현이. 하여튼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 친구는 이게 생활을 하는데도 아무 부담이 없었어요. 왜 동생들도 뭐 다 아는, 어렸을 때부터 알았고, 그리고 형들도 그에 대해서 좀 알고, 저까지 저랑 나이 차이가 좀 나는데도 제가 알고 있는 동생이니까요, 어렸을 때부터. 그러니까 뭐 당연히 생활한다, 그래 뭐 그럼 생활할 만하지, 이렇게 저도 받아들이는 형이니까요. 그러니까 또 그거 형들한테 잘해요. 그러니까 뭐 당연히 뭐 굳이. 근데 왜 그러면 이제 아우가 생활을 30 넘어서 생활을 했냐 물어봤더니 걔들 또래가 둘밖에 없어요. 둘밖에 없는데 제가 듣기로는 이제 다른 식구들을 견제하기 위해서 그 친구를 같이 한솥밥 먹기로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왜냐면 그 친구가 있으면 그래도 그 또래가 또 약간 또 탄탄하게 이렇게 잡히나 봐요. 딴 식구들도 함부로 못하고 뭐 그래서 그 친구를 연임했다는 얘기도 제가 이제 들었어요. 하여튼 뭐 지금도 그 친구 그 아우는 잘 하고 있습니다. 그처럼 그런 케이스가 있고, 근데 사실은 이제 30이 넘어서 생활하기는 좀 힘들죠. 할 수는 있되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왜냐면 일단은 밑에 동생들이 많이 꺼려요. 많이, 많이, 어? 근데 모든 거는 이제 자기 하기 나름이겠죠. 하기 나름인데, 그 나이에 생활하기 위해서는 자기만의 어떤 또 정말 독특한 게 뭔가 있어야 되겠죠. 어? 뭐 정말 저분이 우리한테 생활했을 때 우리한테 득이 된다, 뭐 이런 게 분명히 있어야 될 겁니다. 근데 뭐 있으라 마나 그러면은 정말 생활하다가 생활하기도 힘들어요. 하다가 늘어질 수밖에 없어요. 쫓겨난다는 얘기죠.
그런데 저 아까 이제 만약에 그 또래가 없다. 또래가 없어도 생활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형들은 더 좋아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빨 빠는 걸 가장 싫어하고 하려는 식구들 다 뭐 전국에 있는 식구들이 다 똑같을 거예요. 이빨 빠는 걸 안 좋아해요. 다 이게 체계처럼 딱 내려와야죠. 탁탁탁탁탁탁 딱 있어야죠. 근데 이빨 툭 빠지면 님이 이빨 하나 빠져봐요. 보기 흉하잖아요. 예? 안 그래요? 이빨 하나 빠지면 님이 얼마나 보기 흉합니까? 이빨 다 있어야죠. 싹. 응? 그래서 틀리기잖아요. 그래서 그처럼 하여튼 이빨 빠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막 동생이 30살 때 예를 들어서 30살 그 자리에 애들이 없다. 근데 누가 30살 그 들어온다 그러면 형들은 좋아해요. 한마디 마찬가지로 싸가지가 없다 그러면 안 좋아하죠. 근데 뭐 그런 경우 싸가지도 있고 그러면 좋아한단 말이에요. 하지만 그런 경우는 1년 밑에 애들도 아마 좋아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1년 밑에 한마디로 1년 위에 형이 가장 무서우면서, 왜 빠따를 1년 형들이 치니까요. 가장 무서우면서도 또 가장 편한 사이가 1년 형들이 걸랑이요. 근데 이제 1년 형이 없으면은 방어망이 안 되잖아요. 방패망이 안 되잖아요. 저희들한테 예를 들어서. 근데 1년 형이 있으면은 또 방패망이 좀 돼주잖아요. 하여튼 이제 비가 오면 우산이 돼주잖아요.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그리고 또 뭐 예를 들어서 혼자란 말이에요. 1년 위에 형이. 그러면 이제 밑에 동생들이 많으면 형을 좌우지할 수 있겠죠. 응? 근데 못된 새끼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근데 이제 정말 충심으로 형님을 존경하는 동생들도 있지만은 그냥 야, 그래도 하나 세워놓자 이렇게 하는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만약 그 또래가 없으면은 더 생활하기가 더 수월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뭐 만약에 예를 들어서 먼저 이제 어떻게 생활을 했어요. 이제 들어가서 그러면 자기 친구도 영입할 수 있어요. 자기 친구도 30살 먹어도. 그래서 이제 형들한테 얘기해서 형님 이렇게 저 혼자 있는 것보다 또 친구 하나가 있는데 데리고 들어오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큰 별일 없으면 이제 데리고 들어와요. 근데 이제 한번 이제 물어보죠. 야, 쟤 뭐야? 대충 이제 물어보죠. 신상에 대해서. 근데 님이 뭐 징역 사는데 뭐 절도로 징역 살거나 뭐 후지 뭐 그러면 안 돼요. 그리고 이제 묵기가 안 되는 것은 안 되는 겁니다. 저 아는 동생 중에 하나도 그 친구도 30이 넘었는데 저한테 자꾸 이제 생활을 좀 시켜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묵기가 아닌데 어떻게 시킵니까? 왜냐면 시키는 동시에 제 얼굴에 기스가는데, 예? 근데 기스갈 정도로 내가 이 아우를 시켜도 언젠가는 내 기스를 깨끗하게 지워주겠다 그러면 시킬 수도 있는데, 이건 묵기가 아니에요. 묵기가 아니면은 생활을 시키면 안 돼요. 꼭 나중에 사고 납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것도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생활 시키잖아요. 생활. 그것도 추가 뜹니다. 나중에 생활 시키는 사람, 생활 시키는 사람. 예? 그것도 하여튼 안 좋아요. 생활시키는 사람도. 그것처럼 하여튼, 근데 하여튼 자기 또래를 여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자기가 또 생활하고 있으면은 자기 또 신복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신복들. 동생들 밑에 심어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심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내가 어느 정도 생활하면서 좀 1년 위에 형들이랑 자기 이제 1년 밑에 애들이랑 좀 친해진 다음에 이제 동생애들 밑에 심어놓는 거죠. 계속 이제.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여튼 그 30이 넘어서 생활할 수 있다는, 결론적으로 있다는 얘기입니다. 좀 어렵지만. 그리고 형들에게 이제 인정받기 위해서는 정말 부단히 노력을 해야죠. 형제들한테 인정받기 위해서는요. 정말 형들한테 예를 들어서 뭐랄까. 근데 님이 하여튼 어떠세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 있는데 하나 있었어요. 뇌물고 뇌물은 다 통하더만. 아니 뭐 동생이 뭐 사준다는데 싫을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에? 그리고 예를 들어서 님이 아가씨 존나 붙여주는데, 어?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하여튼 형들한테 잘하는 거죠. 형들한테 잘하면서 형님 큰 비유 맞춰가면서 형님, 그럼 형들이 다 좋아해요. 어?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형님한테 뭐 명절 때 같은 형님한테 좋은 거 뭐 선물이라도 하나씩 해드리고 그러면 좋죠 뭐. 님이 하여튼 늦게 생활하는데 돈이 좀 있어요. 그러면 생활하기도 좀 수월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생업은 이제 어떻게 하냐 이 얘기를 물어보셨는데, 생업 보편적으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옛날에 나이트가 좀 많았어요. 주 안에 나이트가 많아가지고 빵을 사고 나오면은 일단 그 나이트에 넣어줘요. 나이트에다. 근데 빵 사고 나오면 다 넣어주는 게 아니라 그 나름대로 조직을 좀 위해서 빵을 사고 나왔다 그러면 이제 거기 그 나이트에다 좀 넣어줘요. 예. 그래서 1, 2년 좀 있으면서 자리 잡으라고. 뭐 그런 거죠. 그리고 아니면 이제 형들이 아는 이제 사무실 같은데 넣어줘요. 사무실 넣어줘가지고 돈벌이 하라고. 아니면은 이제 사람을 소개시켜주죠. 사람을. 근데 그 사람들이 한마디로 짜모가 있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 잘 모시면서 그 사람한테 도움 받으면서 이제 한번 펴보라고 사람을 소개시켜주죠. 사람을. 그래서 이제 꿈 못 깬 애들은 사람을 시켜줘도 님이 어떻게 할지도 몰라요. 근데 이제 보편적으로 사람을 시켜주면은 이제 그 사람이랑 어떤 매체가 돼서 그 사람 일을 보면서 이제 계속 다니면서 그 사람이 그 사람을, 그 동생을 챙기죠. 그리고 아니면 이제 자기 스스로 헤쳐나가야 돼요. 자기 스스로. 근데 일단은 타이틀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어린 식구 어리 뭐 타이틀이 있잖아요. 그거 하나가 일단은 큰 어떻게 보면은 힘이 됩니다. 못해도 그쪽 나발이에서는. 그리고 더 크게는 전국에서도, 전국에서도 어디 가서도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한테도 여기도 옛날에 이제 사고 한번 났는데 호남 식구들이 와가지고 있었어요. 원래 인천에는 호남 식구들이 좀 있기가 좀 힘든데 있었어요. 있으면서 자리 잡았어요. 나름대로 잡았다가 이제 사고 한번 터져가지고 또 다 그냥 빵 가고 그랬는데, 참 조금만 더 좀 신경 순진했더라면은 자리 한 악실하게 붙였겠죠. 그것처럼 일단은 내가 어떤 생활을 하고 있으면은 일단은 그 어디에 소속돼 있잖아요. 소속돼 있으면 그 타이틀이라는 거 힘이 있어서 무슨 일을 하더라도 조금 수월하죠. 왜? 일단은 좀 몇 마디 하다가 싸우기 전에, 야, 님이 너 뭐야, 뭐 건달이야, 그러면 어린 식구야, 그러면 그거 벌써 한마디에 이제 내가 어린 식구야, 그러면 벌써 거기에 좀 이렇게 힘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형들이 이제 시켜주자면 자기 스스로 개척해야 되는데 그 개척하는 것도 조금 수월하게 일반 사람보다 수월을 해요. 왜냐면 또 일반 이렇게 남 사업하는 사람들도 건달을 또 원하는 사람들이 또 많아요. 이상하게. 하물며 술집 같은 경우는 더욱더 그러죠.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전국에 노래방도 있잖아요. 노래 클럽 같은 데 있잖아요. 룸사롱도 있잖아요. 전국에. 그러면 예를 들어서 건달 중에 한마디로 저 건달이 좀 괜찮다, 매너가 괜찮고 사람이 괜찮다 그러면 그 업주들이 그 건달을 알고 싶어 한다니까요. 그리고 내가 예를 들어서 이제 업주가 주안에다가서 무슨 가게를 하나 차리려고 술집을 차리려고 그러는데, 주안에 누가 좀 괜찮냐 이렇게 물어봐요. 사람들한테. 가지고 누가 괜찮다 그러면 그 친구랑 어떻게 이렇게 조인이 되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 알게 되면은, 근데 잘못하다 그 사람한테 돈 받다가 님 슈킹으로 빵 갑니다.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 그냥 자연스럽게 형님 동생 뭐 사장님 하면서 형님 동생 하면서 그 사람들한테 뭐 가게 돌아가는 이제 그런 거를 배울 수도 있죠. 그래서 가게를 차릴 수도 있고. 하여튼 생업이라고 하는 무슨 자기 스스로 이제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일반 사람들보다 좀 돈만 좀만 있으면 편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자기 동네잖아요. 자기 동네인데 님이 뭘 못하겠습니까? 예? 그리고 한때 이런 게 있었구나. 인천에 바다 이야기 유행할 때 있죠. 바다 이야기. 바다 이야기가 유행할 때 인천에 또 뭐가 유행했냐면 대딸방이 유행했어요. 대딸방. 대딸방 뭔지 아세요? 모르는 사람들은 모를 것이고 아는 사람들은 아는데, 한마디로 여대생들이 태폐라고 생각하면 돼요. 태폐, 마사지 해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 건데 그게 하물며 큰형들도 그걸 차려서 가거를 했어요. 근데 하물며 막내들까지 차려서 그걸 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큰형들도 짜모가 있으니까 그걸 차려서 하는데 막내들 돈 있는 애들이 있단 말이에요. 뭐 그때도 막 스물 애들이 뭐 27, 8 이렇게 된 애들도 보니까 그걸 차려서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면 그때 하여튼 바다 이야기가 붐 불 때 건달의 판로도 한번 그때 가면 갔습니다. 근데 하여튼 그때 하여튼 뭐 어린 동생들도 거기 사장, 큰 형도 거기 사장, 따로따로. 무슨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자기 돈 있으면 자기 찾아서 하는 거예요. 예? 근다고 해서 형들이 뭐라고 하지 않습니까? 야, 이 새끼야, 뭐 싸가지 없게 형들이 뭐 그러지 않아요. 그냥 자기 능력인데 어떻게 할 거예요? 지금 시대가 그렇게 바뀌었어요.
하여튼 뭐 그렇고. 자, 결혼, 맞아. 결혼해서 생활할 수 있냐? 결혼하고 생활할 수 있죠. 왜 못합니까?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원래 건달 얘기 이런 얘기 했습니다. 결혼하고 애 낳으면 생활 접으라는 얘기가 있어요. 근데 그 얘기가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애가 있잖아요. 애들이 그 생활 접었지 않습니까? 그게 왜냐면 일단 애가 있으면은 마음이 약해져요. 왜? 그전에는 앞뒤를 생각하지 않았는데 이제는 이제 가족을 생각하게 되잖아요. 가족을. 그래서 건달들은 결혼해가지고 애 낳으면은 생활 접으라는 얘기가 있는 게 그래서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다 생활을 해요. 다. 근데 어린애들, 빠른 애들은 20살, 30살 안 돼서 결혼할 애들도 많아요. 전국의 지금 조직들 보면요. 그것도 막 애도 두세 막 있는 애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우리나라가 아직 안 된다는 얘기예요. 참고로 저는 작년에 결혼했는데, 앞전에 작년에 결혼했는데 그 몇 년 전에 결혼을 한번 할 수 있었어요. 이제 결혼을 하려고 형님한테 이제 가서 말씀을 드리고 날짜를 잡아달라고 그랬죠. 난 그게 A라고 생각했습니다. 그게 정석이라고요. 원래는 큰형님을 찾아가야 되겠죠. 큰형님한테. 근데 이제 제가 이제 큰형님을 뵐 수 있는 그게 아니니까, 제 나이도 아직 큰형님을 뵐 수 있는 그게 아니었어요. 그 당시에는요. 그래서 하여튼 이제 그 당시 이제 행동대장 같은 우리 이제 형님한테 말씀드려서, 형님 제가 이렇게 결혼을 하려고 하는데 날짜를 한번 잡아주십시오. 형님한테 말씀드려 주셨더니 형님께서 이제 네가 편할 대로 잡아서 결혼을 해라. 근데 알겠습니다. 그러면 잡겠습니다. 아주 날짜를 잡았어요. 근데 님이 형님이 빵 가버리셨네. 그래서 결혼 무효했어요. 무효. 그냥 취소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제가 생활을 접었기 때문에 결혼을 했죠. 그냥. 근데 한마디로 저는 이렇게 생각한다는 얘기죠. 결혼부터 해가지고 모든 제 사고방식이 어떠냐면, 건달에 소속돼, 식구에 소속되는 순간 함부로 아팠어도 안 돼요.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왜? 누구 허락받고 아파요? 아주 어떻게 보면 골이 따분한 사람이죠, 제가. 근데 저는 그런 사상을 갖고 이 조직생활을 했다고요. 함부로 아팠어도 안 돼요. 누구 맘대로 아파요? 오직 내 몸은 내 몸인 동시에 조직의 몸인데. 근데 저 같은 생각하는 사람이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돌아 소리 많이 들었는데요. 하여튼 이제 저는 이제 사상이 좀 그랬습니다. 좀 그랬고, 하여튼 그때도 이제 형님한테 얘기했는데 형님이 빵 가는 바람에 결혼 취소하고, 작년에는 이제 가족들만 불러서 간단하게 결혼식을 했어요. 그리고 근데 이제 많은 다른 전국 식구들 마찬가지예요. 우리 식구도 마찬가지였고, 그냥 자기들이 날짜 잡아가지고 결혼합니다. 그냥 결혼하고 결혼식 합니다. 그러면 형님한테 협조도 돌려요. 자기들이. 이렇게 해요.
이건 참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거는 정말 조직에 소속됐으면은 이런 것도 하나 더 어떻게 보면 큰 행사인데, 정말 이제 형 체계 밟아서 이것도 결혼도 해야 되는데 그런 식구들이 없어요. 아마 없을 겁니다. 제 말이 맞을 거예요. 그리고 참고로 건달들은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몇 번 있는데 그 중에 두 번, 결혼식 때와 돌잔치 때 돈 좀 한번 잡습니다. 돈 그때 잡는데 이제 그때 이제 형들이 한 번씩 밀어주죠. 형들이. 근데 전 참고로 이제 결혼식 때도 이제 생활을 접었으니 이제 그리고 불러도 안 왔어요. 다 불렀으면 다 왔을 겁니다 아마. 근데 보고 싶지도 않고 그냥 제가 정말 나를 축복해 준 사람만 불렀어요. 그리고 옛날에 우리 아들 돌잔치 때도 마찬가지고 그냥 조용히 했습니다. 조용히 그냥. 저는 왜냐면 근데 참고로 이제 결혼 조직 생활 하면요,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돈이 많이 깨져요. 부지금으로요. 행사장이 왜 이렇게 많은지, 왜 저 인천 시내에 있는 나름 인천시 조직이 몇 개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친구들이 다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에요. 그럼 무슨 행사 있으면 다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행사비로도 한 달에 좀 깨져요. 어? 근데 평균적으로 그냥 다들, 어? 좀 이제, 좀 친하다 그러면 2, 30만 원씩 해야 되잖아요. 응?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리고 이제 뭐, 그리고 보편적으로, 부주가 보통 10만 원이잖아요. 10만 원. 건달들은 10만 원씩 합니다. 그냥. 그리고 이제 조금 친하다 보면 2, 30만 원 하고, 이제 자기 직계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좀 더 하죠. 직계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이제 그냥 평균적으로 이렇게 하고요. 하여튼 건달 생활 하면은 우리 부주금도 장난 못 해요. 그래서 이제 자기 결혼식 때랑 돌잔치 때 한번 이렇게 한번 싹 잡지요. 그래가지고 그거 갖고 이제 좀 모아가지고 이제 또 일어서고. 근데 이제 이 모든 것들이 정말 식구 자체 틀에서 이렇게 움직이면 좋은데, 틀에서 이렇게 움직이면 좋지만 않아요. 아, 발음이 잘 안 되네. 좋은데 꼭 그렇지만 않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뭐 영화에처럼 나오는 것처럼 그렇지가 않아요. 그냥 한마디로 그냥 결혼식도 그냥 내가 날 잡아서 하면 됩니다. 그냥 그냥 응? 하면 되고, 그냥 뭐 하여튼 뭐 건달 생활도 30 넘어서도 내가 어느 정도 능력 좀 있으면 그냥 할 수 있어요. 근데 나는 굳이 내가 30에 돌아가서 나보고 건달 생활 하라고 하면 저는 안 하고, 내가 또 돈이 좀 있다 그러면 전 건달을 부리겠어요. 어? 건달을 뭐하러 거기 가서 소속돼 가지고 뭐합니까? 그냥 건달을 부리면 되지. 응? 그런 친구들 많아요. 그때 저도 말씀드렸지만 어린 친구가 자보다 더 어린 친구들을 부리더라고요. 그러면 되죠. 응?
그러니까 굳이 이런 데 소속돼 가지고, 그리고 30에 소속되면요, 그리고 아직은 불려 다닐 나이에요. 형들에게. 옛날에는 30 그러면 굉장히 행동대장급도 됐죠. 행동대장급 되고 완전히 정말 큰 그거였는데, 지금 우리나라의 수명이 길어졌잖아요. 수명이 길어져 가지고 30은 막내에서 조금 더 올라온 것 뿐이에요. 40 먹은 사람들도 막내 행동대원인데요. 50 바라보는 사람들도 행동대원이 태반인데, 예? 이 검찰에서 이게 경찰에서 뭐 이렇게 간부 이렇게 해주는데 실질적으로 내밖에 보면요 안 그래요. 검찰에서는 피내미들보다 간부들을 잡아야 돼. 간부들을 잡아야지 이게 올라가걸랑요. 그러면 자꾸 만들어야 돼. 내가 이 얘기도 나중에 다 해드릴게요. 하여튼 이 얘기도. 하여튼 30 먹어도 일반 대원으로서 있으면서 물론 자기 할 거 하지만은 불려댈 일이 좀 많다는 거죠. 어? 근데 그것도 자기 하기 나름이에요. 자기가 또 이런 거 잘하면은 또 그냥 싹싹 피해가면서 자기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형들한테 불려다니다 정신 못 차려요. 응? 하여튼 뭐 대충 우리 윤 MC님께서 적어놓은 거에 대한 답변을 좀 해드렸는데 어떻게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럼 이 얘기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